지난 겨울 우리는 정권 재창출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결과는 영 점 칠 퍼센트, 이십팔만여 표 차로 우리 염원과는 다르게 석패하고 말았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여당에서 야당으로, 진보에서 보수로의 정치 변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정치 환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광산은 항일 의병 활동의 본거지로 윤상원, 이한열 열사의 희생이 점철된 민주화의 성지이며 임방울, 배동신, 박용철 등 수많은 문화예술가와 월봉서원, 무양서원, 장고분, 김봉옥 가옥, 신창동 유적지 등을 보유한 역사의 문화예술의 고장입니다. 이에서 윤봉근은 지난 삼십여 년간 다져온 교육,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지방자치의 혁신과 성장을 창의와 도전으로 광산구민의 행복을 함께 준비하려 합니다. 첫째, 우리 아이들이 국제화 시대를 이끌어갈 글로벌 마인드를 갖도록 명품 교육 문화 특구를 만들겠습니다. 둘째, 지역, 세대, 직업, 업종, 인종별 다양성을 바탕으로 광산 내일 아카데미를 설립해서 다양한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셋째, 전통시장과 골목 상권을 문화와 콘텐츠, 체험시장으로 이어지는 체험형 문화시장으로 육성하겠습니다. 넷째, 탄소 중립 시대를 대비해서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환경 개선과 장록 습지를 포함 빛고을 영산강 국가정원 정원 조성으로 쾌적한 환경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풍요로운 광산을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시와 중앙부처의 유기적인 협력체제를 구축해서 송정 역세권 개발, 군공항 이전, 금호타이어 이전 등 문제를 조속히 매듭지어서 에이아이 스마트 메디칼 에코시티, 복합 환승 및 물류센터, 복합 스포츠타운 건립 등을 추진하겠습니다. 여섯째, 청년이 곧 미래입니다. 청년의 미래를 설계하는 청년희망 프로젝트를 추진하여 기술적 실업을 대비하는 청년희망 수당을 신설하겠습니다. 또한 농가 기본 수당을 도입하고 스마트팜을 조성해서 도농 복합도시의 농촌의 자립 경쟁력을 키워나가겠습니다.
일곱 번째, 워킹맘 육아 문제를 구청 차원에서 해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광산 구민 그리고 당원동지 여러분, 삼십여 년 지방자치의 역사는 우리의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조례 제정을 통해서 자발적 사회 질서가 만들어지고 지방행정에서의 주민 요구는 참여형 구민행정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주민자치는 참여를 넘어서 구민과 함께 가는 공감의 자치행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머리 쓰는 서비스에서 마음 쓰는 서비스로 윤봉근은 행복도시 광산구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가겠습니다. 이미 시작된 이십이 세기 행복한 변화, 함께하는 광산을 위해서 저 윤봉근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그 손끝에 광산 구민의 희망찬 내일을 담아서 후손에 부끄럽지 않은 행복한 광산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